꼭 기억하셔서 차별화된 중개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딩 전문 공인중개사 부동산 형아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의 최고 중심지 중 한 군데인 해운대의 입지가 아주 훌륭한 건축부지로 볼 수 있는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매물은 해운대역 도보 3분 거리의 초역세권에 입지한 건물로 일반 상업지역 코너 자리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왕복 6차선 해운대로에 아주 희소성 있는 곳에 자리하고 있는 매물로 차량의 유동이 엄청나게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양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횡단보도 두 개도 함께 접하고 있어 입지에 관해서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입지의 강점이 너무 잘 부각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런 자리의 매물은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사실상 매각을 잘 하지 않는 아주 귀한 곳인데 현재 매도인의 사정으로 인해 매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요즘과 같은 불경기가 낳은 매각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불경기가 누군가에게는 아픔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기회를 잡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매물은 층당 바닥 면적이 122평인 3층 건물로 현재는 전체 명도가 되어 있어 전체 공실 상태이오나 예전에는 현대자동차 전시장으로 활용을 했었던 공간입니다. 그래서 전시장 및 쇼룸 등의 홍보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현 건물을 직접 사용하셔도 무방하지만 땅의 용도 지역과 입지적 가치를 종합적으로 판단해 본다면 새로 건축을 하는 것이 본매물의 최유효 이용 방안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본매물 땅의 용도지역이 일반 상업지역으로 최고 높이 180m까지 건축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새로 건축을 하는 것이 합리적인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인근에도 실제로 많은 건축 현장들을 곳곳에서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 건물 현장도 최고의 입지를 살려 각자의 용도에 맞게 새롭게 건축을 하신다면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본 매물이 타 부동산에서는 매매가 265억 이상의 금액으로 매매 진행을 하고 있으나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영상 상단에 보시는 200억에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서 차별화된 중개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토지 730.6제곱미터 약 221평, 건물의 연면적 624.5제곱미터 약 366평, 지하층 없는 지상 3층 건물로 현재 건물 전체 명도되어 공실 상태를 유지 중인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해운대역 도보 3분 거리의 초역세권 일반 상업지역 코너자리 입지가 아주 훌륭한 건축부지 활용 가능한 상가 건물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오늘 매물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및 유튜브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도 위 번호로 편하게 연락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부동산형아 채널의 최신 매물 정보를 꾸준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